그전에는 그냥 벨라크 계속 보세요. 벨라크 막 차단까지 보고 오시는 거예요. 딜하지 말고. 괜히 딜 두 방 두세 방 뜨닥 들이박다가 바로 고통 쌓이지 마세요. 밤늦도 없었으니까 이제 여기서 무임 많은데.
5, 4, 3, 2, 1.
원거리는 여기 똑같아요, 많은 건.
조심해.
손에 나가고. 쌤님, 쿠왕, 한나님. 석계지기 보세요. 한나님. 나머지 조심. 가역기 올 거고요. 4초 뒤에. 이건 어쩔 수 없이 오는 가역기예요.
조심해라.
석계지기 보세요. 이거 다음에. 저 맞은 다음에. 자, 백안님. 자, 이거 쳐야죠. 돈이 나가고. 벨라간 갈 준비하시고 3초 뒤에 가면 돼요. 3, 2, 1, 고.
조심해.
차단. 바로. 가서. 저 백업으로 들어갈 거고.
4, 3, 2,
아트리간 치지 마세요.
아트리안 치지 마요.
1.
대가님이랑 쌤님 들어와요. 대인님이랑 하나님까지 딱 들어와요. 거기까지만. 힐러명 좋은 게 나을 것 같아요. 다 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조심해.
석해지기 보세요. 그리고. 쫄 잡으시고요. 아, 밖에. 차단 보시고 계속. 쌤님 차단해요. 차단 좀 해줘요. 밀리들. 쫄딜하지 말고 차단해주라고.
이제 아트리간만 치세요.
밀리 5초 전, 5초 남아서 3초, 2초, 1초, 아트리간 쪽 쫄이랑.
아트리간만.
후왕이랑 모래놈이랑 들어와요. 보통님이랑. 빨리 들어와야 돼.
석회질기 준비.
나 죽기 전에 빨리 들어와. 나 죽어, 잘못하면.
검택님. 밀리 조심. 라인 봐야죠.
성인님까지 들어와. 성인님 들어와. 지우고 가, 성인님 빨리 와서. 빨리 나가. 빨리 지우고, 빨리, 빨리 먹고 나가.
조심해.
나 나갈 거니까. 불 빨리 나가.
벨라크만 치세요.
나 나갈 거고. 벨라크만 쳐요.
4, 3, 2, 1.
쫄 잡고. 스턴 좀 넣어요, 쫄.
저 들어가고.
봐요, 아트리간. 가엽게 와요. 카트리나 제집 준비. 올려요. 고통님이랑 곰태님 들어가야지.
아트리간 쳐주세요.
석회질 연결. 연결.
집중.
아트리간만 치세요.
나고.
이제.
아트리가만 쳐요. 아트리가는 좀 준비. 차단 계속 보고. 아, 나 없어졌다. 김태님 해. 연결 들어가. 브레이커님이랑. 연결 브레이커님 들어가.
아직 70밖에 안 돼.
쫄 잡아요, 쫄 다. 쫄 잡아. 벨라크 붙을 준비. 3, 2, 1. 벨라크 붙어요. 벨라크 붙어요. 정원이 제집 올려. 강익 보니까, 강익기. 그거 나올 수 있나요? 나와 있다, 나와.
아, 저 나갈게요.
나와. 그냥 나오면 돼. 네, 나와도 돼, 나와도 돼.
4, 3, 2,
거기 나랑 완전 반대편에 있고. 석해질게. 연결, 연결.
연결님 조심. 도발해놨고.
나 들어갈 거예요, 좀 있으면. 한나님, 대가님, 유경호 들어와요. 나나님 윤회하고 보고. 터지는 거 조심. 성인님 전발. 아, 힐러 왜 다 죽어?
뼈톱 광역 피해 좀. 석회슬기, 데이니.
전발하면 힐러예요, 그리고.
벨라크 치지 마세요. 이제 아트리간.
희금님 들어와요. 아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쫄 안에 좀 안정화 되려.
아트리간 딜.
먹은 사람 나가요, 빨리. 먹은 사람 나가요, 한나님이랑. 카트리나랑 모래농장 들어와요. 쫄 잡고 밖에 나가면 다. 아트리간이랑 쫄 잡으세요.
쌤님. 라인 조심, 라인.
팬 나가고. 아, 또 다 맞았네, 저거에. 왜 그러니까 석회집게서 못 보냐. 쿠왕 들어와요, 곰탱님이랑.
아트리간 치지 마시고, 벨라크만.
아, 들어오면 안 된대. 쿠왕 이거, 세리키 성이 나
4,
세상님 나와야 돼요.
나가야 돼, 그냥?
2, 1,
나가야 돼. 아트리간 봐요, 위치. 들어가고 들어가요. 들어갈 거야. 봐요. 쫄 잡아요, 빨리. 석회질길 바로 보세요, 네임드.
거통님 들어가셔도 되고.
보통님 들어가고. 석회질 바로 보세요, 석회질. 나쓰기랑. 전발 힐러 해봐, 힐러. 연결이나 하나, 연결해, 연결. 빨리 연결해. 연결, 이거 보고 일어나, 석회질. 에이, 보고 일어나니까. 빠져요, 벨라크에서. 해제해주고, 해제.
애널님 들어오시고.
브레이커님 들어가요. 농장이랑. 쫄 잡고. 이제 더 이상 들어가지 마.
석회슬기 이번에 것만 잘.
쫄 좀 잡아봐, 쫄 좀. 쫄 좀 어떻게 해봐. 석회질. 노론이 빠지고, 나머지 피해.
곧 뼈톱, 벨라크만 딜.
쫄 잡아봐요, 또. 또 준비. 들어 나오면 돼, 들어 나오면 돼, 나와, 나와. 나오면 돼.
나왔고.
나오면 나와.
4, 3, 2, 1,
피해, 여기 주변 피해. 벨라크죠. 네임드 쳐요, 네임드.
아트리간 와요. 가운데 조심.
아테나 조심하고. 바로 강했기 오거든요. 생명 있는 거 카트리나 준비해. 올려놔요. 그냥.
네임드만 쳐. 스킬만 피해, 스킬만 네임드 치고. 그래서, 이거. 어제 잡는.
아트리간만 딜. 지옥돌풍 쓰니까.
아트리안 쳐, 아트리안. 아트리안 쳐, 다. 꼴 무시하고 네임드 쳐.
학교에서 시성이. 네.
꼴 무시하고 네임드 쳐.
와, 잡았다.
장신구는 안 돼.
엄마.
구사모에.